예, K seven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은 예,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이제 견인이 입고되었는데, 어, 리프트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지금 뒤로 이렇게 견인을 해왔네요. 왜 시동이 걸리지 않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고객님께서는 예, 시동이 걸리지 않는데 계속 시동을 시도하다 보니까 예, 배터리가 더 소진됐고 또 배터리 수명도 굉장히 오래돼서 배터리는 일 차적으로 교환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크랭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고 또 역시 시동이 걸리지 않네요. 그러면 간단하게, 어, 연료 문제인지 또 다른 전기장치 문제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실험을 해볼게요. 어, 이 차량은 LPI 차량인데요. 어, 엘피아이가 되었든 가솔린이 되었든 관계없이 연료 문제인지 다른 문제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 부탄을, 어, 에어라인 쪽에 주입을 해서 한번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Cranking! 오케이. 시동이 걸리죠? 어, 정상적으로 알피엠 유지는 하지 못하더라도 일단 시동이 걸리는 걸 확인을 했거든요. 예, 임시로 이 부탄을 주입해서 시동이 걸렸다는 얘기는 뭐 점화장치라든지 또 뭐 크랭크 센서 이런 쪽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네요. 어, 일단은 연료 라인 이상으로 예, 판단을 하고 연료 라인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피 일오사공 LPI 가스 시스템 이상 되어 있네요. 예, 밖에 너무 추워서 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 일오사공 판정 조건, 아이에프비에서 경고등이 발생되는 고장코드 발생 시. 말이 어렵네요. 경고등 미점등 시 코드만 기억하고 있다. 계기판에 엔진 경고등은 들어오지 않고 이씨유 내에 코드만 기억을 하고 있다. 이런 의미인 것 같네요. 하... 이 내용 보고는 좀 어렵죠. 결국은 연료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이네요. 일단 펌프 쪽부터 한번 볼게요. 이 케이 세븐은 데이터를 별로 볼 수 있는 게 없네요. 연료 압력도 볼 수가 없고 데이터 제공을 안 하는 것 같네요. 트렁크 열어보고, 자, 키 한번 넣어보시고. 오케이. 펌프 도는 소리는 들리죠? 연료 펌프는 문제가 없고요. 음, 짐이 오늘 라이터가 있어. 아, 연료 펌프는 돌아가는 소리가 났고요. 이 컷솔 밸브에서 연료 공급을 정상으로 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여기서 한번 풀어볼까요? 연료 공급이 되는지 간단하게 여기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픽 하고 좀 남아있는 거 빠졌고, 자, 키 넣고 펌프 도는 소리 들리고요. 자, 꺼졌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열어볼게요. 안 나오죠? 가스가 쫙 나와야 되는데 가스가 나오지 않네요. 다시 한번 키 껐다가 다시. 자, 펌프는 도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연료를 한번 풀어볼게요. 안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키 잠깐 넣어봐. 껐다가 아, 안 나오죠? 안 나오죠? 됐어요. 이 밸브가 문제 있는 것 같네요. 아, 이 밸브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레노이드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전원을 확인해 볼게요. 지금 탐침을 해놨는데요. 솔레노이드 밸브에 인가되는 전원인데요. 오케이. 떠. 오케이. 아, 이게 떠 있죠? 떠 있기도 하고, 이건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 여기 인가되는 전압은 이상 없는데 이 저항값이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저항을 한번, 에이, 백팔 킬로옴이지, 킬로옴. 이, 이거 한번 보세요. 이 저항값이 택도 아니게 나오네요. 백십, 백십일. 단위가 킬로옴이죠. 이건 단선입니다. 단선. 코일이 단선됐네요. 코일이 아웃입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을 안 하고 있네요. 이거 교체해야 되겠네요.
아, 이 컷 솔레노이드 밸브는 지원이 보통 솔밸브들은 약 한 십삼에서 한 십사 옴 또는 십오 옴 정도까지, 십삼에서 한 십오 옴 정도 이내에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백 킬로옴이 넘게 나오죠. 결국은 단선이죠. 단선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연료를 컨트롤 할 수가 없죠. 아, 부품 주문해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하실 때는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해야 됩니다. 요 신품 저항을 한번 재볼게요. 요 신품 저항값을 한번 재볼게요. 신품 저항값입니다. 십삼 점 이오 옴이네요. 아, 촬영을 하니까 어렵네. 십삼 점 오 옴, 십삼 점 이 옴, 십삼 점 일, 십삼, 십삼 옴 나오죠. 정상이네요. 예, 조립은 다 됐고요. 일단 잭도 다 연결이 됐고, 일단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일단은 시동 바로 걸기 전에 라인에 비어 있으니까 펌프를 한번 돌리고요.
주차 모드를 종료합니다.
껐다가 다시 한번 걸어 볼게요. 예, 시동이 정상으로 걸렸네요.
예, K seven 이 차량은 예, 본배 내에 있는 연료컷 솔레노이드 밸브 이상으로 시동이 걸리지 않았네요. 이상 K seven LPI 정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멋지네.